괜찮은 야식 있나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괜찮은 게 없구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수돗물이요? 어, 어, 수돗물도 괜찮은데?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 걸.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아니, 순대국밥은 배달이 안 돼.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냥 집에 있는 참치찌개랑 삼겹살 볶음이랑 먹어야겠다. 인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노인정?
알겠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오호라, 투저그.
듣고 있습니다.
아니, 삼겹살 그거 볶은 거 있잖아요. 그거 양념해가지고.
명령을 내리시죠.
어, 근데 그거를 어, 한 번 해놓으면 한 일주일을 먹어요. 왜냐면 밥 먹을 때 고기 한 두 개밖에 안 먹거든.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그러니까 형님들이 하루면 다 먹을 거, 예, 그걸 일주일 먹기 때문에 당연히 오래 먹는 거예요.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끝.
어, 힘들었네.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좋아, 다 덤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예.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준비 끝났습니다. 전진 앞으로. 완료.
골리앗 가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골리앗 가도. 확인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설정.
골리앗 가도.
연구 완료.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저는 상남자기
마누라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때문에 안 봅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좋아, 다 덤벼!
그렇게 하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마누라 본부.
시스템 작동 중. 무선 교신기 가동. 목표 확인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했다 본부.
전진 앞으로.
완료.
전진 앞으로.
예, 대장님.
마누라 본부.
갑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전진 앞으로.
계획 있으십니까? 말씀하시죠, 대장님. 호우, 그 정도쯤이야.
시스템 작동 중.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예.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통신 개시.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바탕뼈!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예, 대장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네, 갑니다. 뭐랄까요? 예. 뭐랄까요? 말씀하시죠, 대장님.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 존나 세네, 씨.
무선 교신기 가동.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목표 설정.
어우야, 다 담벼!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기꺼이.
예.
이동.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꺼이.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시스템 작동 중.
작업 끝.
통신 개시.
예.
작전 준비 완료.
예. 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갑니다.
좋아,
목표 위치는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갑니다.
좋아, 다 덤벼!
듣고 있습니다.
갑니다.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
계획 있으십니까? 알겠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어와, 다 덤벼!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성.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어와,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어와, 다 덤벼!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 확인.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뭐랄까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말씀하시죠, 대장님.
작업 끝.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업 끝. 작업 끝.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아, 처음 드랍은 좋았는데 이번 드랍은 지옥이죠.
목표 위치는 갑니다. 목표 위치는 이동. 목표 위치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계획 있으십니까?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작업 끝.
골리앗 가도.
예.
갑니다.
뭐랄까요?
목표 설정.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작업 끝.
시스템 작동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뭐랄까요?
마누라 본부.
뭐랄까요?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하템이 반갑고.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무선 교신기 가도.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마누라 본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작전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기꺼이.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목표
예, 대장님.
좋아,
위치는 목표 설정.
생산할 수 없습니다.
갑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시스템 작동 중.
뭐랄까요?
명령을 내리시죠. 작업 끝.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못 치겠는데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 반갑습니다. 설정. 사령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이동. 예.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확인 완료.
알겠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출동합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기꺼이.
명령을 내리시죠. 거긴 못 치겠는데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설정.
에스씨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이동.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저놈 졸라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세네, 씨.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업그레이드 완료.
그렇게 하죠.
뭐랄까요? 네, 갑니다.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통신 개시.
그렇게 하죠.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명령 확인.
말씀하시죠, 대장님.
에스씨비 준비 완료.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예, 대장님.
갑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작업 끝.
위치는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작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예.
목표 위치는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계획 있으십니까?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대장님.
기꺼이.
목표 위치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말씀하시죠,
갑니다. 이동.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네, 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시겠는데요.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뭐랄까요?
에스씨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갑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작업 끝. 작업 끝.
문제 없습니다.
어와, 바탕뼈!
예, 대장님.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작업 끝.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어와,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출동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작전 준비 완료. 거긴 못 치겠는데요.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와, 바탕뼈!
시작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준비 끝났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뭐랄까요? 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출동합니다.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전진 앞으로.
수신 중입니다, 본부.
어와, 바탕뼈!
명령을 내리시죠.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그렇게 하죠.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갑니다.
갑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예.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와, 바탕뼈!
호, 그 정도쯤이야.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료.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문제 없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부속 건물 완성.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계획 있으십니까?
출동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어와,
수신 중입니다, 본부.
에스씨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시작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부속 건물 완성.
시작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화면 잡혔습니다.
예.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못 치겠는데요. 작전 준비 완료.
계획 있으십니까?
작업 끝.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계획 있으십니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목표 설정. 목표 설정.
수신 중입니다, 본부.
갑니다. 전진 앞으로.
좋아, 바탕뼈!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호우, 그 정도쯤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준비 끝났습니다.
뭐랄까요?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설정.
뭐랄까요? 문제 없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예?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 없습니다.
예? 호우, 그 정도쯤이야. 네, 갑니다.
탐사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네, 갑니다. 호우, 그 정도쯤이야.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계획 있으십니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명령 확인.
갑니다. 목표 위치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뭐랄까요?
목표 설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예? 문제 없습니다. 뭐랄까요? 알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말씀하시죠, 대장님.
화면 잡혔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뭐랄까요?
와, 힘들다.
탐사 준비 완료.
아, 개빡세네. 막다가 끝났어.
우와, 다 담벼!
어, 상대방이 좀 잘한다.
우와, 다 담벼!